유튜브에 올라 있는 지금 제 영상들이 한 700여 개가 되는데, 그 중에서 수련을 매일같이 해야 되는 그런 영상들을 찾기가 좀 어렵거든요. 영상들이 많다 보니 계속 누적이 되어져 가지고 최근에 올린 것들이 위에 쌓이다 보니까 필요한 것들이 정작 밑으로 내려가서 찾기 힘들어지는 그런 경향이 있습니다. 그래서 이런 것들을 한 번에 보고서 활용할 수 있는 그런 것들이 있었으면 좋겠다, 그런 생각을 하고 있던 차에 유튜브에서 그런 기능들을 만들었네요. 그래서 그 영상들을 한 곳에 다 모아서 지금 밴드에 링크를 해 놓으니 참 편리합니다. 그리고 이제 밴드에서도 이렇게 보시면 공개 채팅방이 있죠. 공개 채팅방에 각 체질별로 할 수 있는 기공법들을 올려 놓아도 타임라인 시간이 한 1년이거든요. 카톡보다는 길기 때문에 제가 이 밴드를 사용합니다만 1년 뒤에는 이제 볼 수가 없습니다. 그리고 또 하나의 단점은 지금 오늘 가입하신 분은 어제까지 올라 있는 영상들은 볼 수가 없다는 거죠. 그래서 다시 또 재링크를 해드려야 되는 그런 단점이 있고요. 그래서 그런 것은 어쩔 수 없다고 하더라도 각 체질방에 월요일 날 하는 치유기공, 화요일 날 하는 정화기공, 또 수요일 날 하는 3종 세트, 이런 식으로 계속 한 일주일간이니까 7개를 올려드려야 되는 번거로움이 있거든요. 그래서 이것을 그냥 한 곳에 다 넣어놓고 필요할 때마다 클릭을 해서 활용하면 안 될까 하는 그런 기능이 좀 있었으면 좋겠다 하던 차에 유튜브에서 그런 기능을 만들었다는 거죠. 그래서 오늘은 여러분들께 그것을 좀 설명을 드리고, 지금 밴드에 링크를 올려놨습니다. 그런 것들을 활용할 수 있는 방법 설명을 드리면서 프로그램 안에 들어있는 내용들을 설명을 드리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. 우선은 여기 밴드인데 유튜브로 한번 가볼게요. 유튜브에 여기에 이제 메인 화면이죠. 홈 화면이죠. 그 다음에 이제 쭉 여기를 보시게 되면 이게 동영상 있고 쇼츠 있고 라이브, 그 다음에 동영상 하면은 이제 이렇게 나오겠죠. 쭉 이런. 그러니까 제가 이제 정작 필요한 것은 저 밑에 있다는 거죠. 이렇게 여기 있다가 또 여기 밑에 있다가. 그러니까 이제 이런 것들을 우리 도우님들이 아니면 밴드에 가입이 안 돼 있겠죠. 밴드에 가입이 안 되신 분들이 이걸 찾아서 하기란 좀 어렵다. 그런 얘기죠. 그 다음에 쇼츠가 이렇게 올라가 있고, 그 다음에 라이브로 했던 것들이 이제 이렇게 올라가 있죠.
그 다음에 이제 이겁니다. 제가 오늘 말씀드리려고 하는 것이 학습 프로그램, 그 다음에 재생 목록은 뭐, 그 다음에 게시물, 이제 아실 거고요. 이 학습 프로그램을 누르면 지금 제가 이렇게 각 체질별로 할 수 있는 기공법 10개를 올려놨거든요. 각 체질별로 할 수 있는 기공법 10개, 그 다음에 국선 자기력 테라피 13개, 그 다음에 국선 수기압법 9개, 그 다음에 여기 국선기공 원리 6개, 6개입니까? 예. 그 다음에 국선도 단전호흡 기초 이론, 이것도 몇 개입니까? 9개가 올라가 있죠. 그 다음에 이제 국선도 실제 수련, 실지 수련 1시간 20분요, 1시간 15분이죠. 그것이 한 10개 정도 올라가 있는데, 그거는 전국의 각 수련원들이 수련을 지도하고 있는 관계로 상도의상 그걸 공개할 수가 없지요. 그래서 일부 공개로 해 놓았기 때문에 여기에는 드러나지 않습니다. 공개되어진 것만 나온다는 거죠. 그래서 여기에서 한번 금양체질 기시공이라고 하는 것을 한번 눌러보죠. 여기서 눌러보면 이렇게 금양체질 기시공 이미 8개도 들어갑니다. 이건 지워버리고, 그래서 이렇게 한 10개가 올라가 있다는 거죠. 이렇게 지금 추천 재생 목록 뭐 이렇게 올라가 있습니다만은, 그래서 월요일 날 하는 그 치유기공, 그 다음에 화요일 날 하는 정화기공, 그 다음에 수요일 날 하는 3종 세트, 그 다음에 목요일 날 하는 피로회복기공, 그 다음에 금요일 날 하는 통증 타파기공, 그 다음에 토요일 날 하는 토요일 날 하는 6종 세트, 그 다음에 일요일 날 하는 정각기공, 그 다음에 이제 주무시기 전에 하는 거 지혜기공, 그 다음에 기상할 때 하는 주무시기 전에 하는 게 활력 충전이 되겠죠. 그 다음에 기상 전에 하는 게 지혜기공이 되고요. 그 다음에 중간에 활력 충전 기공을 하고 주무시다가 중간에 한 번 더 깼다 하면 원기기공을 하시면 되죠. 그러면 예를 들어서 잠이 <laughs> 안 온다 했을 때는 세 번을 두드릴 수가 있다는 거죠. 수면 중간에 깼다 그러면 원기기공, 그 다음에 여기에 활력 충전 기공은 주무시기 전에, 그 다음에 일어나기 전엔 지혜기공, 이렇게. 그러면 아마 이게 효과가 상당합니다. 이게 식도염이라든가 여러 가지 허리 아프신 분, 소화가 안 되신 분, 배변장애, 뭐 하여튼 뭐 제가 <laughs> 오늘은 이거를 설명드리려고 하는 건 아니고요. 이렇게 올려놓았다는 거죠. 예, 그리고 이제 또 여기에 이렇게 이제 학습 프로그램이 이렇게 한 곳에 모아놓을 수 있는 그런 장점이 있기 때문에 제가 이것을 금양체질 기시공이라고 하는 것을 밴드에 공개 채팅방에 금양체질방에 넣어 놓으시면 금양체질이신 분들은 한꺼번에 다 확인하실 수가 있다는 거죠. 그 다음에 이제 여기에 보시면 국선 자기력 테라피, 여기에 뭐 국선 수기압법, 그 다음에 국선 기공의 원리, 그 다음 국선 단전호흡 원리, 이것도 이제 한번 참고로 여러분들께서 유튜브 상으로 확인하셔도 되고요. 우리 도우님들은 이제 밴드에 들어오셔서 이제 이렇게 이 오른쪽에 보시면 이제 그 모바일하고는 좀 다르겠죠. 제일 위에 이제 그 말풍선을 누르게 되면 여기에 이제 체질방이 나옵니다. 이렇게. 그러면 국선 기시공은 제가 전체 여기 가입 대신 도우님들에게 메시지를 보낼 때 쓰는 거고요. 그 다음에 기시공 공부방은 전체적으로 알아야 될 그런 이론적인 그런 내용들을 링크를 해놓는 공부방이 되겠습니다. 그 다음에 토양체질 자료방, 여기를 이제 눌러보시게 되면 제가 이제 여기 토양체질 기시공이라고 나와 있습니다만 여기 밑에 여기 보시면 토양체질 기시공이라고 되어 있죠. 토양체질 치유기공이라고 되어 있습니다만 기시공, 토양체질 기시공을 이제 뚝 누르게 되면 이게 컴퓨터 바로 열린다는 거죠. 이렇게 아까 보여드렸죠. 이렇게. 그러면 여기에서 아까 월요일 날서부터 일요일까지, 그 다음에 주무시기 전에, 일어나시기 전에, 그 다음에 수면 중간에 이렇게 할 수 있는 것을 그냥 여기 딱 한 번 클릭으로 다 확인하실 수 있으니까, 여기에서 이제 주무시다가 중간에 한번 깼다. 근데 잠들기가 좀 어렵다. 그러면 원기공 이렇게 눌러서 이제 하시면 되겠죠.
먹을 게 없어서 배고파요.
예, 광고가 나오네요. 한번 보실까요? 예, 건너뛰기.
원기기공을 하시기 위하여 들어오신 도우님 여러분 환영합니다.
예, 이렇게 이제 나온다는 거죠. 예, 그래서 이런 식으로 활용할 수 있다는 거죠.
원기기공은 중기기공의 온전성과 검고 외롭다고 느낄 때는 나는 나 스스로를 용서하기에 실패했습니다.
예, 다시 한번 들어가고요. 예, 이런 식으로 활용이 가능하다. 그 다음에 모금체질 자료방에도 마찬가지고, 금양체질 자료방에도 다 이미 올라가 있습니다. 그래서 전에는 수음체질 자료방 들어가서 여기에 옹기기공 하나 올리고 또 뭐 하나 문순체질 올리고 피로회복기공 올리고 통증 타파기공 올리고 3종 세트 올리고 이런 식으로 다 하나씩 다 올려드렸습니다만은, 이제는 이제 수음체질 기시공만 이렇게 누르시면 그냥 한꺼번에 다 연결이 된다는 거죠.
그 다음에 여기 이제 설명도 좀 읽어보시고, 그래서 이런 식으로 활용을 할 수 있다. 참 편리하다. <laughs>